안녕하세요, 숲마실입니다. 네, 오늘은 그 이천이십이 년 KWood 기업 지원 사업에 대해서 방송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숲마실에서 이 방송을 해드린 이유는 그동안 우리 한국의 목재 사업은 많이 침체되어 있었어요. 어, 우리나라의 목재는 거의 외국에서 수입에 의존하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어, 그래서 앞으로는 우리나라의 그 목재 산업도 활성화시키자, 또 유망업체로 키우자, 어, 그런 뜻에서 이 KWood 기업 지원 사업이 발표되었습니다. 어, 혁신성과 성장 잠재를 갖춘 선도 유망 목재 기업인 KWood 기업을 발굴해서 기업 맞춤형 인센티브를 제공하고 목재 산업계를 선도하는 우수 기업을 육성하고자 하는 것이 우리 그 이 사업의 취지가 되겠습니다. 자, 이것은 그 한국임업진흥원에서 어, 실시하고 있는데요. 요 개요가 이렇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대로 어, 지원 대상은 국내에서 목재 제품을 생산하고 있는 모든 기업이 해당되고요. 지원 내용은 어, 조달청 우수제품 지정 컨설팅 등 인증시험 지원 프로그램, 그 다음에 법정교육 온라인 학습 등 역량 강화 지원 프로그램, 박람회 참가 등 홍보 및 판로 개척 지원 프로그램, 노무자문 어, 제공 등 기업 경쟁력 강화 지원 프로그램, 그래서 경영 전반에 대한 그런 지원 내용이 포함되어 있고요. 어, 접수는 이제 이렇게 이메일로 접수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문의는 이런 식으로 문의하시면 되고요. 세부적으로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음, 방금 그 전반적인 개요표를 보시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요. 다시 상세를 보면은요, 어, 선도 유망 목재 기업을 발굴하는데 그 목적이 있고, 그 다음에 그 우수 기업을 또 육성하고자 하는 뜻이 그 목적인 것입니다. 그래서 어, 지원 규모는 이제 십오 개사 내로 그렇게 선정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지원 기간은 삼 년 동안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사 년, 그러니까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말일까지죠. 그래서 매년 성과 분석을 통해서 지원 여부를 결정하고 그렇게 합니다.
어, 우대 혜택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인증지정시험 등 지원 프로그램, 공공조달 입찰 자격 취득을 위한 어, 조달청 우수제품 지정 컨설팅 지원 등, 어, 그런 내용들이 지정되고요. 어, 신청 대상은 신기술, 신제품, 적용제품, 특허 실용실안 적용제품, 연구개발, 기술개발 제품, 혁신제품 등이고요. 어, 품질 소명 자료로서는 성능 인증, 이건 중소기업 유통센터에서 합니다. 환경표시, 환경산업, 산업기술원에서 하죠. K마크, 한국산업기술시험원에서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이제 소명을 해야 되고요. 우수제품 지정은 삼자 단가 계약 또는 총액 계약 체결 가능하고요. 조달청 지원 사업과 연계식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 목재 산업을 선도 우수 기업으로 선정되는데 앞으로 성장하는 데 많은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탄소 중립 대응 등을 위한 탄소 저장량 표시 제도 지원도 있고요. 기존 제품 품질 개선 및 시제품 품질 검증 등을 통한 품질 성능 확인도 합니다. 어, 교육 지원 프로그램도 있는데요. 목재 관련 전문 교육 및 최신 트렌드 학습 위한 세미나 개최, 품질 경영 마케팅, 이에스지 경영 등 역량 강화 전문 교육 지원, 임직원의 역량 강화를 위한 법정 교육 온라인 학습 지원 등을 하게 됩니다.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지원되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그 온 오프라인 홍보 및 판로 지원 프로그램도 있고요. 이제 기업 경쟁력 강화 지원 프로그램도 있고요. 어, 신청 방법은 이제 이메일 아까 접수된다고 말씀드렸고, 신청 기간은 사월 십삼일부터 사월 이십구일까지입니다. 그렇죠? 기간이 조금 남아 있습니다. 빨리 신청하셔야 되겠네요. 신청 서류로는 이러한 서류들이 있습니다. 신청서와 신청기업 현황, 핵심 제품 기술 설명서, 개인정보 동의서, 그 다음에 뭐 이런 사업자 등록증이라든지 목재업 생산 등록증, 십구 년도 이십일 년까지 삼 개년 재무제표, 그 다음에 공통서류는 이제 수출 실적 증명서, 회사 소개서, 제품 기술의 차별성 입증 서류, 특허라든지 품질 인증 등 관련 서류겠죠. 각 품목별 가점 서류, 항목별 제출 서류가 상이하므로 이제 참고해 주시고요. 요거는 이제 한글과 피디에프 파일 등을 제출해서 이메일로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선정 방법은, 어, 서류 심사를 일단 하게 되고요. 접수가 되면은 아까 그 사월 이십일까지 서류 접수가 마감된다 그랬죠. 현장 확인을 합니다. 그래 종합평가 선정을 하게 되어 있고요.
어, 그 다음에 그 역량 진단을 봐서는 매출액 증가율, 뭐 수출 경험, 성과, 인증 등 취득 현황, 주력 제품 기술 보유 현황, 기업 기술력 강화 노력, 시장 접합도, 글로벌 시장 진출 가능성 등, 어, 그 다음에 점수를 이렇게 성장 가능성에 오십 점을 채우고 마주고 있네요. 그 다음에 가점은 진흥사업 참여 실적, 고용 창출 우수기업, 산림청 출연, 알앤디 참여기업, 정부 표창 등이 이제 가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총 백 점에 이제 가점 오 점으로 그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일정 추진은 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한국임업진흥원에서 사월 십사일까지, 사월 십사일부터 이제 공고 나와서 진행되고 있고요. 신청 접수 이십구일까지, 서류 심사는 평가는 오월 중으로 하게 되어 있고요. 지정서 발급은 한국임업진흥원에서 오월 중으로 실시한다. 그렇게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어, KWood 사업. 아, 그동안 앞서 서두에 말씀드린 마찬가지로 우리나라의 그동안 목재 산업은 상당히 침체기 있었다. 거의 수입에 의존하는 목재를 산업이 있었다. 그렇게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앞으로는 이 KWood 사업을 활성화시킴으로 인해서 우리나라의 목재 사업도 세계적인 경쟁력을 갖추고 또 임업인들의 소득 창출에 기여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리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우리 목재 관련해 있는, 어, 그런 임원들에서 많이 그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 최근에는 이제 그 우리 그 임업직불금도, 어, 임산물 재배업과 또 육림업으로 그렇게 나뉘기가 있죠. 그래서 특히 육림업에 임업경제 등록하신 분, 그런 분들은 또 많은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이상 숲마실이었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